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후서의 마지막 부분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원과 문안입니다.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후서 편지를 시작할 때에도 은혜와 평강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서신을 마칠 때에도 평강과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절은 평강의 기원입니다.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평강을 기원하는데 이 평강은 단순히 외적인 소란과 분쟁이 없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평강은 죄인이 하나님과 평화하는 것과 더불어 성도 사이에 화평한 관계가 유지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입장에서는 이런 평강이 정말로 필요했습니다. 바울은 이 평강이 때마다 일마다 있기를 기원합니다. 때마다는 항상 계속해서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일마다는 모든 일에 모든 상황에 이런 뜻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항상 어느 때나 모든 일, 모든 상황에서 평강을 누리기를 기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특별히 좋은 때, 좋은 상황만을 추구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때, 모든 상황에 평강이 임하기를 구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특별하게 좋은 때, 특별하게 좋은 환경이 아닌 모든 때, 모든 환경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평강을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한 평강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평강의 주께서 친히 그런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모든 때 모든 상황을 초월하는 하늘의 평안, 절대적인 평강을 누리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 평강의 복과 긴밀히 연결된 것이 주께서 함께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함께 한다는 것은 곧 임마누엘의 삶인데 이것이 성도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복입니다.
때나 시기가 좋으냐 나쁘냐, 환경이나 형편이 좋으냐 나쁘냐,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모든 때, 모든 환경이 곧 복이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때, 모든 환경에서 절대적인 평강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평강을 기원하면서 더불어 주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을 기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때 어떤 문제를 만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다면 평강을 누리고 그 모든 문제들을 넉넉히 감당해내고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문제가 전혀 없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주님 주시는 평강으로 그 모든 환경들을 극복하고 이겨내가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개인의 삶에 있어서나 교회 공동체에 있어서나 혹시라도 문제나 어려움이 있더라도 결코 그것들로 인해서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 안에서 하늘의 평강을 누리시며 주의 도우심을 힘입어 넉넉히 이겨나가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임재 안에 평강 가운데 여러분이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이 새해 첫날인데 새롭게 시작하는 2023년 한 해도 주의 임재 안에 주의 평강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어떤 형편, 어떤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언제나 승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17절, 18절은 마지막 문안 인사인데 바울은 먼저 17절에서 친필로 문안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17절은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후서 편지를 다른 사람에게 대필을 시키고 편지 마지막에만 자기 친필로 서명을 해서 자기의 편지임을 증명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대필은 당시 일반적인 관행이었습니다. 아울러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바울에게서 왔다는 위조된 편지가 돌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 자신이 직접 서명을 해서 편지의 진정성과 권위를 세워야 될 그런 필요도 있었습니다. 17절 뒷부분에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쓴다 이 말은 바울이 관례적으로 친필 서명을 통해 자기의 편지임을 입증했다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아울러 사도인 바울이 친필 서명을 통해 자기 편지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수많은 편지와 가르침 여러 가지 교훈 속에서 사도가 전하는 가르침과 사도가 전하는 교훈을 구분지어 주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교회는 떠드는 모든 가르침, 떠드는 모든 교훈을 다 수용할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 그 사도들의 가르침만을 받아들이고 그 사도들의 가르침 위에만 세워져 가야 하는 겁니다. 18절은 바울의 마지막 인사로 일종의 축복인데 이 축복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그저 베풀어 주시는 자비, 호의가 곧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그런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사람이나 제대로 못하고 있는 사람이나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모범적인 신자나 문제 많은 신자나 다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잘 살고 있을 때에도 주의 은혜가 필요하고 못 살고 있을 때 주의 은혜는 더더욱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죽어 세상을 떠날 때, 심판대 앞에 설 때에도 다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저 천국까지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늘 은혜를 말하고 서신서들을 보더라도 언제나 은혜로 시작하고 은혜로 마치는 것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하루하루 주의 은혜를 구하며 그 은혜를 힘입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23년 새해에도 우리에게 절실히 요구되는 것은 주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개개인에게 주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에게도 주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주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나라와 민족 위에도 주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주의 은혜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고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이 새벽 시간에도 이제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주의 은혜를 간절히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강을 구하며 은혜를 구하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올 한 해도 함께 하시는 주님 안에서 절대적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때 모든 상황 속에서 임마누엘의 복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임마누엘의 주님 안에서 하늘의 평강, 절대적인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에게는 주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게 하시고 은혜를 힘입어 모든 상황 상황 속에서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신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에게 올 한 해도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 위에 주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